시편 성경 강해 백이십구 편입니다. 괴롭게 함. 첫째 대지 원수가 이스라엘을 여러 번 괴롭게 하였으나 이기지 못함. 일 절에서 삼 절. 둘째, 여호와께서 악인의 줄을 끊으심. 사 절에서 칠 절. 셋째, 악인에게는 여호와의 복이 없음. 팔 절. 일 절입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저희가 나의 소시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게 하였도다. 저희가 나의 소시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게 하였으나 나를 이기지 못하였도다. 나의 소시는 이스라엘의 초창기를 가리키고 저희는 이스라엘의 대적들을 가리킵니다. 이스라엘의 대적들이 이스라엘의 초창기부터 이스라엘을 여러 번 침략하고 사로잡아 가고 압제하였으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도움으로 망하지 않고 창성해 왔습니다. 대적은 이스라엘을 아주 멸망시키려 했으나 하나님은 그 언약의 말씀을 지켜 오늘날까지 망하지 않게 한 것입니다. 어느 시대나 일시적으로는 악인이 성도를 압제하고 핍박하지만 마침내는 성도가 이기게 됩니다. 삼 절 밭 가는 자가 내 등에 갈아 그 고랑을 길게 지었도다. 밭 가는 자는 이스라엘 대적들을 가리키고 내 등에 갈아 그 고랑을 길게 지었다는 것은 대적들이 이스라엘을 박해하고 짓밟고 산산이 찢고 폐허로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아모스 일 장 삼 절에는 철타 잡기로 타작하듯 압박하였다고 했습니다. 사 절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의 줄을 끊으셨도다. 하나님께서는 의로우시기 때문에 의를 행하는 성도를 도와서 이스라엘의 대적들이 이스라엘을 압박하기 위해 사용하는 줄들을 다 끊어버리신다는 것입니다. 악인을 심판하고 성도를 도와 구원해 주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오 절 무릇 시온을 미워하는 자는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지어다. 저희는 지붕의 풀과 같을지어다. 그것은 자라기 전에 마르는 것이라. 이런 것은 베는 자의 줌과 묶는 자의 품에 차지 아니하나니. 시온을 미워하는 자가 받을 벌에 대하여 언급합니다. 시온을 미워하는 자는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미워하고 그의 백성을 핍박하는 자는 반드시 심판을 받으며 지붕 위에 난 풀같이 자라기 전, 전에 마르게 됩니다. 지붕의 풀은 뿌리를 내릴 수 없으므로 조금 자라다가 말라서 죽습니다. 이스라엘의 집들은 지붕이 평평하게 되어 있어서 그 위에 흙먼지가 쌓이게 되면 그곳에 풀이 나는 경우가 있으나 바위 위에 난 풀과 같아서 곧 마르고 맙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악인들이 일시적으로 소생하여 자라지만 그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끊어져 있기 때문에 잠깐, 잠시 잠깐 후면 시들어져 마르고 맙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그 말씀을 믿고 의지하는 백성은 그 뿌리가 강변에 뻗친 것 같아서 더위가, 더위나 가뭄이 와도 청청하게 자라고 많은 열매를 맺게 됩니다.
이 편, 시편 일 편 삼 절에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라고 했습니다. 묵는 자의 품에 차지 아니하나니 악인들은 쇠약해지고 점점 쇠잔해진다는 것입니다. 팔 절 지나가는 자도 여호와의 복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하거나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축복한다 하지 아니하느냐. 악인들은 사람들이 축복해 주지 않습니다. 의인들은 모든 사람들이 축복해 주지만 악한 사람들에게는 지나가는 사람들까지도 축복해 주지 않고 멸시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인은 하나님께뿐 아니라 사람들에게도 버림받게 됩니다. 오늘날 하나님의 교회를 대적하고 손해주는 자들도 일시적으로는 잘 되지만 마침내는 하나님의 심판으로 지붕 위의 풀같이 시들어지고 쇠잔해질 것입니다. 아멘.